반을 이렇게 나눠서 보면 왼쪽 얼굴이 작습니다. 오른쪽 얼굴이 크고, 왼쪽 얼굴이 작고 왼쪽 얼굴이 위로 올라가 있어요. 음. 오른쪽이 처져 있어요. 그죠? 그리고 눈썹은 오른쪽을 치켜 올리고 왼쪽은 가만히 있어요. 이럴 때 어떻게 디자인을 하냐? 한쪽 이쪽으로 씹으시나 봐.
네.
음식을. 그래서 이쪽 턱이 좀 발달된 상태. 가운데로 봤을 때 확연하게 눈에 띄죠. 거기다가 이쪽 눈썹을 치켜 올리고 있어요. 그러면 이쪽 하관이 더 넓어 보이겠죠. 이쪽은 더 좁아 보이고. 그래서 여기를 약간 낮춰요. 약간 상승형으로 할 거기 때문에. 자, 거울 한번 보시고요. 지금 어때요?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이렇게 한 방에 오케이가 돼요. <laughs> 여기서 만약에 어떻게 하냐, 선을 원장님들이 디자인에 대해서 언급하지 않아요. 왜? 자, 이제 시술 들어가면 되겠죠? 긴장되세요?
아니요, <laughs> 괜찮아요.
디자인 잡은 위치에서 이분은 세움결을 들어갈까요? 눕힌결을 들어갈까요?
눕힌결이 예쁠 것 같은데.
앞에는 시험결, 뒤에는 높은 결.
자, 세움결 손 들어볼게요.
핑계로 나고.
응. 세움결.
앞에는 샘결.
세움결.
저는 눕힌결.
눕, 눕힌결. 눕힌결. 눕힌결이 현저하게 많습니다. 눕힌결을 들어갈 거예요. 제가 봤을 때. 자, 여기서 이제 눈썹 커팅이 가장 중요한데요. 자, 눈썹 커팅에 따라서 이분이 여기 눈 뭉쳐있죠. 음. 커팅에 따라서 이 디자인이 틀려 보일 수가 있어요. 뭉쳐 보이는 부분을 커팅을 잘못했을 때 그 부분이 손님이 봤을 때 짝짝이다 얘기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칼 정말 좋습니다. 정말 잘 들어요. 위험하지도 않고.
이렇게만 해도 예뻐지셔.
음, 눈 감으시고. 이거는 문풍지예요. 천 원치 사면 <laughs> 다이소에 팔아요. 이백오 번 여자 눈썹.
유튜브 보는 것 같아. <laughs> 유튜브 보는 것 같아.
아, 그래요? 현장에 와 있는 기분. 되게 순식간에 끝날 수 있기 때문에 잘 보셔야 돼요.
어, 그럴 것 같아. 어, 이쪽으로 갈까요?
제가 자세 잡으시고요. 제가 천천히 하겠지만 그래도 이게 뭐 할 게 없습니다. 크게. 자, 가이드가 어디예요? 여기잖아요. 그죠? 여기 가이드예요. 음.
진짜 빠르시.
진짜, 진짜 빠르다.
빠르다고요? 제가 지금 그렇게 빠르게 하는 편은 아닌데 똑같이 하잖아요.
네.
유튜브랑.
아, 진짜 빠르시네.
빨라요.
네.
그러니까 십 분, 십 분. 어, 십 분.
선 조금 있으면 더 올라와요. 정확하게 첫 선부터 끝선까지 들어가야 돼요. 네.
진짜 빨라.
한쪽은 끝났고요. 이렇게 색소를 발라놓습니다. 자, 잔은은 보지 마시고요.
음, 대박. 너무 예뻐.
잔은이 없다면 굉장히 이게 선이 잘 보일 건데 잔은 때문에
음, 음.
대박이다, 진짜.
아니, 잘 보여요.
잘 보여요?
네, 맞 잘 보여요.
예, 예.
제 시술하기 잘 보여요?
음.
네.
받고 싶다.
네. 여기 보이시나요?
와,
네.
네, 잘 보여요.
자, 음.
이 정도 깊이도 남아요?
백 퍼센트 남아요.
음,
그러니까 우리 그 손님한테 할 때도 이 정도 깊이 그냥 우리 배운 패턴 그대로 다 남아요. 그리고 뭐 유튜브에 어떤 분은 어, 이 정도 하면 삼 개월밖에 안 간다. 그러면 손님이 재방문 하겠습니까? 일 년 뒤에? 그죠?
삼 개월 있다 후기 올려줄게.
네. 삼 개월 있다 후기 올려주세요.
만약에 요 정도 깊이에서 색소팩 안 하면은 괜찮, 안 해도 되나요?
음. 네?
색소팩은?
색소 안 발라줘도 되냐고요? 아무래도 발라주는 게 낫죠. 발라주고 우리는 금방 닦아도 바로 착색이 되지만 지금 빨간
어, 너무 이쁜데?
엄청 잘 지금도 예뻐.
예뻐요?
네.
<laughs> 확 찢어진 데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죠?
네.
이대로 그냥 착색이에요. 퍼진 데 있어요? 없어요? 없죠?
네, 없어요.
정말 고르게 들어갔죠? 우리 패턴이 지금 끝쪽에 눈썹 하나도 없는데 들어가도 어때요? 본인 눈썹하고 굉장히 흡사하게 싱크로율 음. 장난 아니죠? 어, 마음에 들어요?
네, 너무 좋아요.
너무, 너무 좋아요?
네.
네.
어, 다음 달에 여행 가는데 너무 잘 됐어요.
잘 됐네.
<laughs>
소독. 아까 얼굴 보셨죠? 약간 코가 긴 스타일. 이럴 때는 산의 위치를 앞으로 조금 갖고 와야 되겠죠. 세움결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되게 엠보가 어떻게 보면 되게 쉬운 게 고객님 눈썹 결 따라가면 돼요, 그냥. 음. 음. 디자인만 정말 잘하면 너무 촘촘하게 하려고 할 필요도 없어요. 눈썹이 있잖아요, 기본적으로. 모나리자에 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여기를 더 길게 잡을 수가 없어요. 뼈가 너무 좁게 있어서.
어, 저 거울 한번 봐.
네!
가이드선을.
가이드선. 눈썹이 있잖아요. 결을 세는 분들이 있어요. 원장님들이 결을 세는 분들이 있다고. 내가 시술하는 결을 하나, 둘, 셋, 넷 결을 세서 왼쪽도 똑같은 개수를 들어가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사람 눈썹이 똑같이 났나요? 똑같이 안 났을 것 같아요. 그리고 결을 셀 필요가 없는 게 왼쪽이랑 오른쪽이랑 눈썹 방향도 틀리고 음. 결도 틀려요. 이게 똑같이 들어간다고 해서 똑같이 보이는 게 아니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거에 너무 집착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타투 클린저 좀 줘봐.
우와. 대박이다.
좋아요?
네.
그러니까 자기 자기 눈썹 같은데.
너무 예쁘다.
음.
그러니까.
본인 눈썹.
예쁘다.
너무 예뻐.
세련돼지셨네요.
그러게.
딱지 떨어지면 되게 예쁠 거예요. 자기 눈썹 밸런스가 좀 맞을 거거든요. 딱지 떨어지면.
시간이 지나면 색소가 더 올라오나요?
네, 더 올라옵니다. 지금보다. 그래서 과하게 깊이 할 필요가 없어요. 요 정도. 아까 그 여기 보시면 여기 보세요. 그 깊이 똑같죠? 우리 원장님 했던 깊이랑.
우와.
네.
우와, 너무 신기하다.
땡겨보고 싶다.
네?
아프세요?
본인이 이렇게 한번 그 상처 깊이 좀.
괜찮아요?
아, 아, 괜찮아요.
어, 아까 고무판에 연습한 거랑.
사진 한번 찍을까요? 만지시면 안 돼요.
걸리면은 보여?
어, 어, 시술 부위는 만지시면 안 돼요.
아, 네. 겉에만. 걸리면 보여요?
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마음에 들어요?
네.